All-time high 비트코인 믿고 있었습니다. 결국 전고점을 돌파, 다시 한번 돌파해 주었습니다. 이제 비트코인 앞으로의 방향성은 이렇게 움직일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차트레시피입니다. 먼저 영상에 앞서서 정말 기분 좋은 비트코인의 큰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금일 영상에서는 전고점을 돌파해주는 무빙이 나왔는데 여기서 상승이 끝난 것이냐 아니면 앞으로 더 상승할 것이냐로 이야기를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저의 관점은 당연하게도 여전히 상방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계속해서 이 74.8K부터 올라온 파동이 단순 조정파가 아닌 임펄스의 상승으로 보았고, 74.3K부터 올라온 이 파동을 하나의 1파를 완성하였다 라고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유튜브에 지난 영상들이 남아있으니 보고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나의 1파를 완성하고 이 구간은 2파의 조정이다. 그리고 이 2파의 조정은 플랫 형태로 마무리가 될 것이다 라고 지난 영상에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플랫 형태로 아마 이렇게 마무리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최대 102K까지 뚫지 않는 선에서 조정이 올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다행히도 그렇게 조정이 오지 않고 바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2파의 조정이 이 94K에서 모든 게 끝났다라고 보고 있고, 지금부터 올라오는 파동은 3파의 큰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작은 파동으로 세부 카운팅을 해보자면 여기서 올라오는 파동이 충분히 impulse 형태가 보인다. 그러면 이것은 3-1파일 가능성이 높고, 지금 올라오는 파동은 아직 진행 중이다. 3-2파가 여기서 마무리가 되고 3-3파가 조금 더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카운팅이 된다면 지금 올라오고 있는 상승 채널조차도 돌파해줄 가능성이 커지고, 그래서 3파의 상승이 어디까지 올라갈 것이냐, 일단 메인 채널로 하나 봤을 때 충분히 여기서 고점을 지켜보더라도 120K 정도는 넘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1차 목표를 120K로 보고 있고요. 만약에 오늘 저는 큰 무빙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비트코인이 지금 제가 보는 방향이 3파라면 여기서 머뭇머뭇할 게 아니라 그냥 쭉 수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108.5K에서 어제 롱을 잡았다고 채널에서 말씀을 드렸고, 108.5K에서 잡은 롱은 일단은 반익절은 한 상태입니다. 나머지는 추가적으로 들고 갈 생각이고, 이 3파의 상승은 단순 112K를 가는 게 아닌 112K를 힘차게 돌파해서 진짜 채널 상단인 120K까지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현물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 110.6K만 넘어준다면 추가적으로 매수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드렸고, 현물도 영상을 찍기 전에 사고 왔습니다. 이게 앞으로의 3파의 큰 상승인데 여기서 안 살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이 구간에서 확산으로 죽으러 간다는 110.6K를 넘었기 때문에 이 시나리오 자체는 폐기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나서 현물은 구입한 상태고, 오늘 나스닥이 개장을 하면 비트코인 방향성이 또 크게 일어날 것으로 보고 있는데 110.2K를 강하게 돌파해준다면 저는 비트코인도 추격롱으로 매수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요약해 본다면 일단은 현물은 구매를 했다. 현물은 구매를 했고, 오늘 저녁 나스닥을 개장을 하면 112K를 강하게 돌파하는 모습을 보이면 저는 추가적으로 롱을 매집할 생각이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110.6K는 돌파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저희는 지금 이 38 상승을 다 먹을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 알트코인도 원하시는 알트코인들을 관심 종목에 추가하고 매수를 하셨어야 하고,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이런 분들도 제가 계속해서 브리핑을 남겨드렸고, 이번에 롱으로 많이 먹으신 분들이 꽤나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이후에 추가적인 브리핑들은 제가 계속해서 텔레그램 채널에 남겨드리고 있으니 채널 안에 들어오시는 거 추천드리겠고요. 영상 이후에 브리핑도 채널 안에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올린 거 계속해서 맞추고 있는데 구독과 좋아요 저에게 힘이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차트레시피였습니다.